이것은 황색 점멸 신호입니다. 저 차 어디서 왔죠? 상대차 몇 차로에서 왔죠? 깜빡이 없습니다. 여기 지금 일 차로, 이 차로, 삼 차로 상대도 똑같이 생겼어요. 상대도 포켓차로 옆에 좌회전 유턴하는 포켓차로가 첫 번째, 직진 이 차로, 직진 이 차로. 그러니까 세 번째 차로에서 확 들어왔어요. 깜빡이도 안 켜고. 블박차랑 똑같은 차로에서 들어온 거예요. 보세요. 저기서 이때 들어옵니다. 이때. 이때. 아직, 아직은 저 좌회전하는 걸 모르죠? 이때 아마 일 초 만에 사고 날걸? 일 점 몇 초 만에 사고 납니다. 이쪽은 적색 점멸, 저쪽은 황색 점멸인 상태예요. 자, 이번 사고. 보험사는 칠십 대 삼십이래요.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백 대 빵입니까? 칠십 대 삼십입니까? 투표. 백 표 시작. 상대가 깜빡이도 켜지 않고 세 번째 차로, 직진 차로에서 갑자기 들어왔어요. 블박차는 좌회전하는 차가 없어서 직진하는데, 그런데 상대차가 저렇게 들어오면 피할 수 있을까요? 제가 질문을 하나 했는데요. 요 검은 차도 나중에 좌회전해 갔대요. 원래는 좌회전하려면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가야죠. 근데 세 번째 차로에서 좌회전. 깜빡이도 없이. 백 대 영이라는 의견이 훨씬 더 많습니다. 보험사는 저럴 때 신호등 없다는 이유로 칠십 대 삼십을 얘기해요. 근데 칠십 대 삼십은 주택가 골목길일 때죠. 저렇게 넓은 길에서는 저, 저거는 팔십 대 이십이냐부터 시작하는 거예요. 그런데 신호등 없는 교차로에서는 서행, 황색 점멸이면 서행해야 돼요. 신호등 없는 거예요. 적색 점멸이면 섰다 가야 되고요. 일시정지해야 되고요. 근데 옆에 보면 차가 없어요. 그 좌회전으로 들어온 차도 없어요. 그 직진해요. 근데 직진해서 갑자기 저로 들어오면 저거 어떻게 피하겠습니까? 제가 생각하는 것과 여러분들의 생각이 같은 것 같습니다. 서행이라 하더라도요. 지금처럼 뻔히 보이고 좌회전하는 차가 없잖아요. 깜빡 켜는 차가 이렇게 있으면은 깜빡 켜고 차가 저쪽에 들어오는 게 있으면 모르겠지만 직진차로 들어오면 어떻게 피해요? 구십팔 퍼센트가 백 대 빵, 이 퍼센트가 칠십 대 삼십. 저거 인정해 저런 거 백 대, 백 대 영이어야 옳습니다. 판사들이 당해봐야 돼요. 판사들이 음 맞은편에 좌회전하는 차가 없네. 음 그래서 아, 양쪽에도 없네. 직진한 데서 백 갑자기 들어가면 당해봐야 돼요. 그래서 판사들이 저럴 때 보험사 칠십 대 삼십이라고 그러는데요. 무슨 자기 사건 자기 재판 못하게 옆에다 대고, 아니 김 판사님 이거 피할 수 있어요? 아, 깜빡이 남자 깜빡이 들어오면 어떡해. 아, 이런 괘씸한 그런 판결이 나와야 됩니다. 그 높은 분들이 사고를 당해봐야 그래야 제대로 된 판결이 나오는 거예요. 근데 판사가 사고 당하면 보험사가 어떡할까? 아이고 판사님, 예, 백 대 빵입니다. 불편한 거 없으십니까? 약자에게는 강하고 강자에게는 약한 거, 그건 정의롭지 않습니다. 백 대 영이어야 옳겠습니다.